가만히 있으면 안 아파요.
가만히 있으면 괜찮고.
예.
자, 그러면 걸으면 아프다 하는데 한번 그러면 뛸 수 있어요, 없어요?
한번 뛰봐.
뛸 수 없어요? 그러면 자, 그러면 이분이 오랫동안 뛰지 않았대.
못 뛰봤어.
못 뛰어봤대. 그럼 제가 뛰게 할 거야. 자, 뛸 수 있나? 이분은 제가 보니까 많이 안 아픈 것 같고 한 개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서 한 개만 할 거야. 자, 한번 보시게요.
<laughs> 내 많이 아픈데 다리도 이게 다 부었어요, 거기서.
그럼 두 개 해드릴까?
네, 여기서.
어디 보자. 그럼 기다려봐.
많이 아파요.
자, 이제 천천히 걷다가 저 중간쯤 가서 팍 뛰어오세요.
어떻게 가요?
아이, 잘 걸어. 이제 안 아파요?
안 아파요. 그러면 너무 많이 아파요.
오, 안 아프죠?
안 아파요. 예.
네.
그리고 지금 내 여기 왔다가 내 병원에 가려고.
자, 병원 하실 수 있어요?
안 갔대.
병원 갈 필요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지금 이 어머니 보니까 완전히 새색시 걷듯이 막 걸어. 너무 늦는 바람에 우리 임성진 사님 너무 수고 많으셨죠?
네.
아유, 우리 임성진 사님 크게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너무 늦었으니까 바로 제가 결론 들어갈게요. 자, 지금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이 여기다 4개를 더 붙여놨어. 그럼 5개, 6개, 7개 붙이면 어떻게 될까?
전화요.
더 좋아지죠? 5개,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네.
그런데 항상 기본으로 몇 번하고 몇 번은 1번하고 5번은 기본으로 딱, 이 어머니가 다행스럽게도 1번하고 5번을 딱 붙여가지고 오신 거야. 그랬기 때문에 2번을 조금 관리했더니 박수!
감사합니다.
자, 지금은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지금 배가 아파요.
가볍죠?
네, 다리도 그래갖고. 예.
자, 앉아 계셔.
예.